선생님, 암에 걸리면 뭘 먹어야 하나요? 그리고 또 뭘 먹으면 안 될까요?
참 어려운 질문이죠. 얼마 전에도 유명한 수공예 작가이신 70대 여사님 한 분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원장님, 저는 탄수화물을 일절 안 먹습니다. 암세포가 좋아한다면서요?
그 여사님 얼굴엔 뭔가 확신에 찬 표정이 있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깊은 걱정도 느껴졌거든요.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을 해보신 적 있으시죠? 인터넷에선 이것만 먹으면 암이 없어진다, 저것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는 정보들이 넘쳐나니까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그 여사님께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봤어요. 여사님, 그러면 우리 몸의 정상세포들은 뭘 먹고 살까요? 여사님은 잠시 멈칫하셨죠.
아, 그것까지는 생각 못 해봤네요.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놓치기 쉬운 부분이 암세포만 생각하다 보면 정작 우리를 지켜주는 정상세포들을 잊게 되는 거죠. 저는 지난 16년간 암 환자분들과 함께 희노애락을 나눠온 내과 전문의 김건강입니다. 매일 진료실에서 만나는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때로는 함께 웃고 때로는 함께 눈물 짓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받는 질문 하나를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몸을 하나의 큰 도시라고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이 도시에는 열심히 일하는 시민들이 있어요. 바로 우리의 정상세포들이죠. 그런데 이 도시에 불량배들이 몇 명 있어요. 그게 바로 암세포고요. 불량배들이 단 음식을 좋아한다고 해서 열심히 일하는 시민들한테까지 너희도 단 음식 먹지 마라고 할 수 있을까요? 시민들도 에너지가 있어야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이런 비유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사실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생각했던 건 아니에요. 의과대학에서 배울 때는 암세포는 이렇고 정상세포는 저렇다는 식으로만 배웠거든요. 하지만 실제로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몸이라는 건 각각 떨어져 있는 부품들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된 전체라는 거죠. 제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한 분 계세요. 50대 중반의 남성분이셨는데 위암 수술을 받으신 후에 극단적으로 식단을 관리하셨어요. 탄수화물은 물론이고 단백질도 최소한만, 심지어 물도 하루에 몇 잔만 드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와, 정말 의지가 강하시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3개월 후에 보니까 암은 잘 관리되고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기력이 너무 떨어져 계시는 거예요.
선생님, 요즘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럼 음식을 좀 더 드시죠.
아니, 그건 좀 암이 무서워서요.
그 순간 제가 깨달았어요. 우리가 암만 보고 있으면 정작 그 사람의 전체적인 건강을 놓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해요. 균형이라는 두 글자예요. 암세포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 전체의 건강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균형을 찾는 방법이 있어요. 복잡하지도 어렵지도 않아요. 잠깐, 그런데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암세포가 어떻게 우리가 먹는 영양분을 뺏어가는지 말이에요. 사실 이걸 아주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병원에서 하는 검사 중에 PET라는 게 있는데요. 이 검사의 원리를 알면 왜 당분을 암세포가 좋아하는지 바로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건 똑같은 당분이라도 어떤 건 괜찮고 어떤 건 피해야 하는지도 구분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집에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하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환자분들과 똑같은 생각을 했었어요. 암세포가 당분을 좋아한다면 아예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의학적으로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실제로 암세포는 당분, 특히 포도당을 엄청나게 좋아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는 게 있어요. 지난주에 60대 은퇴하시고 사진작가로 활동하시는 선생님 한 분이 오셨어요. 대장암 수술을 받으신 지 6개월 정도 되신 분이셨는데 정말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원장님, 저는 밥도 안 먹고 빵도 안 먹고 과일도 안 먹어요. 탄수화물이라는 건 입에도 안 댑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할아버지의 표정이 밝지가 않으시더라고요. 그럼 요즘 기분은 어떠세요?
글쎄요. 뭔가 머리가 멍하고 힘도 없고.
혹시 어지러우시기도 해요?
네, 그것도 좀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걸 하나 짚어볼게요. 우리 뇌는 하루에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쓸까요? 몸무게의 2%밖에 안 되는 뇌가 전체 에너지의 20%를 사용해요. 그리고 그 에너지의 대부분이 바로 포도당이에요. 마치 고급 스포츠카가 좋은 휘발유만 쓰는 것처럼 우리 뇌도 포도당이라는 고급 연료를 써야 제대로 돌아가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밥 안 먹고 버텨봐야지 하고 점심까지 굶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럼 오후쯤 되면 어떻게 되나요? 머리가 멍해지고 집중이 안 되고 짜증도 나죠. 이게 바로 뇌가 에너지 좀 주세요 라고 보내는 신호예요. 그 선생님께서 탄수화물을 안 먹겠다고 결심하신 마음, 저는 충분히 이해해요. 암이라는 무서운 병과 싸우고 계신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뭐든 하고 싶으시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어요. 암세포와 정상세포 둘 다 같이 우리 몸 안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암세포만 굶기려다가 정상세포까지 굶기면 결국 누가 손해를 볼까요? 바로 우리 자신이죠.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우리 몸을 하나의 정원이라고 해보세요. 이 정원에는 예쁜 꽃들도 많이 피어 있고 아름다운 나무들도 자라고 있어요. 그런데 잡초도 몇 개 있어요. 잡초를 없애려고 정원에 물을 아예 안 주면 어떻게 될까요? 잡초도 시들겠지만 예쁜 꽃들과 나무들도 함께 시들어버리겠죠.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암 환자분들 중에서 극단적으로 식사를 제한하신 분들과 적절하게 영양을 공급받으신 분들을 비교해 봤더니 영양 상태가 좋은 분들이 치료에 대한 반응도 더 좋았고 부작용도 더 적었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 암세포가 밉지만 우리 몸의 다른 세포들도 생각해 주세요.
그럼 뭘 먹어야 하나요?
좋은 탄수화물을 드시면 돼요.
좋은 탄수화물이 따로 있나요?
바로 이 질문이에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네, 있어요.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똑같은 탄수화물이라도 어떤 건 암세포가 확 달려들고 어떤 건 우리 정상세포들이 천천히 나눠 먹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흰쌀밥과 현미밥, 둘 다 탄수화물이죠? 하지만 우리 몸에서 처리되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요. 흰쌀밥은 먹자마자 혈당이 확 올라가요. 마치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처럼 빠르게 흡수되죠. 그러면 암세포들이 야, 맛있는 것 같다 하면서 확 달려들어요. 반면에 현미밥은 어떨까요? 현미밥은 우리 몸에서 천천히 조금씩 분해돼요. 마치 동네 길을 산책하는 것처럼 여유롭게 흡수되죠. 그러면 우리 정상세포들이 아, 에너지 오네. 하나씩 가져다 쓰자 하면서 골고루 나눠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흰쌀밥을 든든하게 먹고 나면 한두 시간 후에 갑자기 졸음이 쏟아지거나 허기가 지는 경우 말이에요. 반면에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먹으면 더 오랫동안 포만감이 유지되죠? 바로 그 차이예요. 그 선생님께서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어떻게 하셨을 것 같으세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어요.
정말 현미밥은 먹어도 괜찮을까요?
네, 괜찮아요. 오히려 더 도움이 될 거예요. 3주 후에 다시 오셨을 때 그 선생님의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계시더라고요.
원장님, 머리도 맑아지고 힘도 생겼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네, 뭐가요?
식욕도 돌아왔어요. 이제 밥 먹는 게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사진작가 선생님이 건강해지신 것도 물론 기쁘지만 더 중요한 건 먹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셨다는 거예요. 암 진단을 받으시면 많은 분들이 음식에 대해 극도로 예민해지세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러다 보면 먹는 즐거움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병원에서 하는 PET 검사가 어떻게 이런 원리를 증명해 주는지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집에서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혈당 측정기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실험이에요. 오늘의 핵심은 이거예요. 암세포만 생각하지 말고 내 몸 전체를 생각하자. 그리고 무작정 굶지 말고 현명하게 선택하자. 여러분도 오늘부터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흰쌀밥 대신 현미밥으로, 흰빵 대신 통곡물빵으로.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예요. 아, 그리고 중요한 말씀 하나 더 드릴게요. 지금 치료받고 계신 분들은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 더 흥미진진한 암과 탄수화물 이야기 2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